전기차 태죠. 태죠.
애플 뒤통수 맞았다. 테슬라가 애플 핵심 AI 인재 낚아챈 충격적인 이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뉴스 진짜 핫해요. 아니 솔직히 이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애플이랑 테슬라 이 두 거대 기업 사이에서 벌어진 인재전쟁 이야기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테슬라가 완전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오늘 처음 태조 채널 오신 분들 있으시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애플에서 거의 4년 동안 근무했던 일룬 첸이라는 연구원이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냥 평범한 엔지니어가 아니에요. 이 친구는 애플의 로보틱스 리서치 팀에서 연구과학자로 일했던 사람이거든요. 그것도 개인 기여자에서 시작해서 기술 리더까지 올라간 그야말로 애플 내에서도 인정받는 핵심 인력이었다고요. 그의 링크드인 프로필을 보면 2025년 1월부터 11월까지 애플 로보틱스 리서치 팀에서 연구과학자로 일하면서 Embodied AI, 즉 구체화된 인공지능에 집중했던 게 나와 있어요. 무슨 일을 했냐고요? 로보틱스 기초 모델 시뮬레이션에서 현실로의 전환 기술, 비전, 언어, 액션 시스템, 섬세한 조작 기술, 그리고 인간형 로봇의 전신 제어까지. 이게 다 무슨 말이냐면요. 진짜 미래형 로봇을 만드는데 필요한 거의 모든 핵심 기술을 다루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재미있는 게 뭐냐면요. 첸은 그 전에도 엄청 대단한 경력을 쌓아왔어요. 애플의 비밀스러운 Special Project Group에서 3년 동안 머신러닝 엔지니어로 일했는데 거기서 photorealistic 장면 생성이랑 자율주행 시스템을 위한 에이전트 행동 모델링을 담당했대요. 이 Special Project Group이 뭐 하는 곳인지 아세요? 바로 프로젝트 타이턴을 담당했던 곳이에요. 프로젝트 타이턴이 뭐냐고요? 애플이 10년 넘게 매년 10억 달러 이상 쏟아부었던 자율주행차 프로젝트거든요. 근데 이게 2024년 2월에 취소됐어요. 완전 대형 프로젝트였는데 말이죠. 그것도 모자라서요. 첸은 우버에서도 일했어요. 우버에서는 회사 최초의 GPU 기반 경로 계획 시스템을 개발한 핵심팀의 일원이었고요. 리프트에서도 자율주행 차량 계획 시스템을 다뤘대요. 근데 리프트에서는 차선 변경 기능을 구현하는 데 기여했고 ML 기반 end-to-end planner를 공동 설계했다고 하더라고요. End-to-end planner가 뭐냐면요. 손으로 일일이 규칙을 짜놓는 게 아니라 실제 주행 데이터에서 학습해서 차량이 다음에 뭘 해야 할지 결정하는 시스템이에요. 진짜 똑똑한 거죠. 자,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 애플을 떠났어요. 근데 그냥 떠난 게 아니라 완전 감동적인 작별 인사를 남겼거든요. 지난주에 본인 SNS에 올린 글을 보면요. 애플에서 보낸 거의 4년의 시간을 잊을 수 없는 챕터라고 표현했어요.
회사 전체에서 정말 많은 놀라운 프로젝트와 제품을 다룰 기회를 가졌다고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했고요. 여기서 포인트, 젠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프로젝트들 중 많은 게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놀라움을 기대하라 라고 했거든요. 와, 이거 완전 떡밥이잖아요? 애플이 지금 뭔가 엄청난 걸 준비하고 있다는 힌트를 남긴 거예요. 젠은 자기가 애플에서 어떻게 성장했는지도 설명했어요. 개인 기여자에서 기술 리더로, 엔지니어링에서 연구로, 더 큰 엔지니어링 팀에서 초기 제품 incubation과 prototyping까지 경험했다고 하더라고요. 각 역할마다 완전 다른 교훈을 배웠대요. 기술을 확장하는 법, 제품 비전을 이끄는 법, 빠르게 움직이는 연구 환경을 탐색하는 법까지요. 그리고 뭐가 제일 감동적이었냐면요. 동료들, 멘토들, 다양한 부서의 협력자들이 자신의 성장을 만들어줬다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했어요. 진짜 애플에서 좋은 경험을 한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애플에서 좋은 대우받고 성장하고 있던 젠이 왜 갑자기 회사를 떠난 걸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젠은 테슬라의 옵티머스 AI 팀에 합류했다고 발표했어요. 옵티머스가 뭐냐고요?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인간형 로봇이에요. 그것도 그냥 로봇이 아니라 LLM 기반 추론과 physical AI로 구동되는 휴머노이드 로봇이거든요. 젠은 자기가 왜 테슬라로 갔는지 완전 열정적으로 설명했어요. 그는 휴머노이드는 우리 세대의 궁극적인 꿈이다 라고 말했고요. 최근 LLM과 physical AI의 획기적인 발전으로 이 꿈이 드디어 손에 닿을 수 있는 곳까지 왔고 이걸 현실로 만드는 건 우리에게 달렸다 라고 했어요. 와, 이거 들으면 진짜 가슴이 뛰지 않아요? 그런데 젠을 완전히 확신시킨 건 테슬라 옵티머스 연구실을 직접 방문했을
때였대요. 그때 경험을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옵티머스 연구실의 규모와 정교함, 그리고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사람들의 깊은 헌신에 완전히 압도당했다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애플도 로봇 분야에서 뭔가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애플 애널리스트 밍치 쿠어와 여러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아머라는 코드명의 프로젝트로 미래 스마트홈 생태계를 위한 휴머노이드와 비휴머노이드 로봇을 탐색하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요. 애플의 로봇 제트 작업은 아직 초기 개념 증명 단계에 있고 쿠어에 따르면 대량 생산은 2028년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더라고요. 반면에 테슬라는 어떤가요? 테슬라는 지난달 연례 주주총회에서 앨런 에스 머스크가 프레몬트 캘리포니아에서 옵티머스 100만 대를 제작하고 텍사스에서는 연간 1000만 대 생산을 계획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리고 회사는 3세대 옵티머스 로봇의 대량 생산을 2027년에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애플은 아직 한참 멀었는데 테슬라는 이미 구체적인 생산 계획까지 세워놓고 있다는 거예요. 애플은 최소 2, 3년은 뒤처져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첸이 테슬라에서 첫 주를 보낸 경험도 완전 재밌어요. 자발적인 deep tech 토론, 평평한 팀 구조, 빠른 prototyping 사이클, 그리고 초고속 반복이 이루어지는 미친 아이디어들이 있는 문화라고 표현했거든요. 더 자세하게 말하자면요. 그의 첫 주는 여러 레벨을 가로지르는 직접적인 소통, 자발적인 기술 토론, 하드코어 빌딩, 그리고 초고속 반복이 이루어지는 미친 아이디어들로 가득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세상을 바꾸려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 지금까지 정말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첸의 포스트는 애플과 테슬라의 AI 연구소 내부를 모두 본 사람으로부터 테슬라 로보틱스 운영에 대한 드문 검증을 제공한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그가 직접 두 회사를 다 경험해보고 내린 결론이라는 게 정말 의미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타이밍도 완전 재밌어요. 이번 달 초에 테슬라가 기가팩토리 텍사스의 대규모 옵티머스 생산시설 건설을 시작했거든요. 이건 연례 주주총회에서 처음 공개됐던 계획이에요. 테슬라는 그 시설에서 연간 최대 1,000만 대의 옵티머스 로봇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앨런 머스크가 최근
이 로봇들을 옵티미라고 부를 거라고 확인했대요. 그리고 옵티머스 유닛들은 이미 테슬라 공장에서 실제 작업을 수행하고 있어요. 머스크는 대규모 생산 시 제조 비용이 로봇 한 대당 약 2만 달러 정도가 될 거라고 말했고요. 더 놀라운 건 옵티머스가 결국 테슬라 전체 가치의 80%를 차지할 수 있다고도 말했어요. 여러분, 80%라니까요? 테슬라가 전기차 회사로 시작했는데 결국엔 로봇 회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테슬라 3분기 실적 발표에서 머스크는 2026년 초에 옵티머스 V3를 공개할 계획이라고 말했는데요. 이게 너무 리얼해서 진짜 로봇인지 믿으려면 찔러봐야 할 정도라고 했대요. 와, 이 표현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더 재미있는 건요. 머스크가 매주 금요일 밤에 Friday Night Optimus 세션을 열어서 로봇 디자인을 다듬고 제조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더라고요. 금요일 밤에 일한다니까요. 이게 진짜 열정 아니겠어요? 그런데 첸의 이직이 더 의미 있는 이유가 있어요. 첸의 이직은 테슬라가 최근 옵티머스 AI 리더를 메타에 빼앗긴 직후에 나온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AI와 휴머노이드 로보틱스를 둘러싼 인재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한쪽에서 사람을 빼앗기면 다른 쪽에서 더 좋은 사람을 데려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첸의 테슬라 이직은 애플의 자율주행차와 robotics 부서 최고 레벨에서 일했던 사람으로부터 옵티머스 프로그램에 대한 상당한 신뢰의 표시를 나타낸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그리고 테슬라의 평평한 팀 구조와 초고속 반복에 대한 그의 찬사는 두 회사가 최첨단 AI 개발에 접근하는 방식에 의미 있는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요. 첸은 애플의 자율주행차와 robotics 부서 최고 레벨에서 일했던 사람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테슬라를 선택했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첸의 배경을 보면 정말 테슬라의 옵티머스 프로그램에 완벽하게 맞는 사람이에요. 그는 embodied AI robotics 기초 모델, sim-to-real, 비전, 언어, 액션 모델, 섬세한 조작, 전신 휴머노이드 제어까지 다뤘는데 이게 정확히 테슬라가 옵티머스에 구축하고 있는 기초 기술들이거든요. 그리고 첸은 리프트의 자율주행 부서에서 가져온 경험도
있는데 거기서 차선 변경 기능을 구현하는 데 도움을 줬고 회사의 첫 ML 기반 end-to-end planner를 공동 설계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손으로 짠 규칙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실제 주행 데이터에서 학습해서 차량의 다음 행동을 선택하는 머신러닝 기반 의사결정 시스템인데 이런 기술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비전과 거의 완벽하게 매핑된다고 하더라고요. 첸은 테슬라 옵티머스 연구실의 규모, 빠른 반복 문화, 그리고 엔지니어링 환경의 개방성을 언급하면서 완전히 압도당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테슬라는 옵티머스 로봇 자체로도 다음 주요 이정표를 준비하고 있어요. 회사는 2026년 초에 옵티머스 V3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앨런 머스크가 이전에 아마 2026년 1분기에 공개할 것이라고 제안했거든요. 근데 타임라인이 확정된 건 아니고 개발 진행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지만 다음 버전은 능력과 완성도에서 상당한 도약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여러분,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요. 첸이 애플을 떠나 테슬라로 간 이유가 명확해지죠. 애플은 아직 초기 단계에서 뭔가를 탐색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미 구체적인 생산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첸이 직접 느낀 그 세상을 바꾸려는 에너지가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11월 중순에 테슬라 주가의 잠재적 급등에 대해 질문받았을 때 머스크는 대규모 무감독 자율주행이 실현되면 주요 valuation 변화가 있을 것이고 옵티머스가 대량 생산에 도달하면 훨씬 더 큰 valuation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X에 썼대요. 테슬라가 지금 얼마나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는요. 첸의 채용은 테슬라가 경쟁사들이 테슬라 인력을 공격적으로 채용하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주요 기술 회사들로부터 최고급 인재를 끌어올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 뉴스를 정리해 볼까요? 애플에서 거의 4년 동안 로보틱스 핵심 인력으로 일하던 일룬 첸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AI 팀으로 이직했어요. 그는 애플에서 개인 기여자에서 기술 리더까지 성장했고 로보틱스 기초 모델부터 휴머노이드 제어까지 모든 걸 다뤘던 진짜 실력자예요. 그런 그가 테슬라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어요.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꿈이 드디어 현실이 될 수 있는 시점에 와 있고 테슬라가 그걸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조합을 가지고
있다고 봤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옵티머스 연구실을 방문했을 때 그 규모와 정교함, 사람들의 헌신에 완전히 압도당했다고 했고요.
테슬라는 이미 2027년에 3세대 옵티머스 대량 생산을 시작할 계획이고 연간 1,000만 대를 만들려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요. 반면 애플은 아직 초기 개념 증명 단계에 있고 2028년 이후나 돼야 뭔가 나올 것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첸은 테슬라에서 첫 주를 보내면서 평평한 팀 구조, 빠른 반복, 세상을 바꾸려는 에너지를 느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게 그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뉴스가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건 단순히 한 엔지니어가 이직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AI와 로보틱스 산업에서 누가 미래를 주도할 것인가에 대한 신호탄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선 테슬라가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뉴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플과 테슬라, 누가 결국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장악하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읽어볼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재미있는 테크 뉴스를 계속 가져다 드릴게요. 태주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